그 다음에
화이트 소스를 양파를 먼저 아카.
9시 좀 넘어서 딱 출근을 해서 이 느끼는 성공의 맛. 이 맛에 출근한다.
광화문 오늘 본사 처음 오셨는데 어때요?
야, 근데 진짜 깜짝 놀랐어. 거기 전망이 산 허리에 딱 구름이 딱 걸려 있는데 출근해서 지금 약 한 10분 정도 지나서 좀 약간 힘들 수 있거든요.
네네.
라운지에 와서 커피를 한잔 하면서 고민을 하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일을 하실 것 같아요?
이제야말로 진짜 스페셜리스트가 하는 일들을 좀 맡지 않을까.
힌트를 또
<laughs> 아, 이게 시스템은 언제 바뀌는 거야 도대체? <laughs> 어이, 뭐예요 또? 착한 선배? 밥. 아, 이번에 들어온 신입사원들 밥 사주는구나. 밥 잘 사주는 착한 선배.
다 왔습니다. 다 왔습니다. 두 개를 한번 합쳐보면 어떤 말이 될까요?
완밥?
완밥 정답! KT의 ESG 캠페인 완밥 식당 행사입니다.
구내식당 가는구나.
맞습니다.
아, 나 근데 나 웬만하면은 만족 못하는데.
가서 한번 보실까요?
오케이, let's go. 지구를 살리는 한 끼 습관, 잔반 없는 식사, 탄소는 줄이고 의식은 더하고, KT 완밥 식당 지금 함께합니다. 완밥 식당이라고 이렇게 주제를 정했나 봐요. 들어가 볼까요? 오, <laughs> 이게 뭐야? 멕시코 느낌이 나는데 밥만 먹고 나가는 게 아니고 이 분위기도 느낄 수 있어서 되게 좋겠네요. 아, 여기 보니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밥식당입니다.
완밥 식당.
임직원들이 오늘만큼은 모두 함께 잔반 재료를 실천해보자 해서 ESG 경영 추진실에서 기획한 캠페인이에요.
아,
오늘 특식인 타코를 준비했고 올디스타코랑 협업을 하게 됐습니다.
아, 거기 맨날 줄 서다가 못 먹고 그랬었는데.
오늘만큼은 그냥 편하게 즐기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완밥 식당이 좀 특별한 이유가 있어요.
네.
완밥 운동회를 즐길 수 있는 티켓을 드릴 거예요.
완밥 운동회? 이게 뭐예요? 아, 봐도 돼요?
<laughs> 완밥, 네.
아, 준비 많이 하셨네.
그렇죠.
그럼 완밥을 한 후에 이 티켓을 받은 사람만 완밥 운동회에 참여를 해서 거기서 선물을 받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예. 제 선물도 받고 동료와 이렇게 또 친목도 도모하고.
근데 그러면 미리 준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있으면 바로 점심시간인데?
네, 그래서 준비를 이제 도와주시면 돼요.
그럼요, 그럼요. 어떤 걸 도와드리면 될까요?
여기서 미션 하나 드릴게요.
여기 주방이 있거든요, 이제. <laughs> 누가 봐도 지금 여기 타코 써 있어요, 타코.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소개 좀 부탁드려도 될까요?
타코에서 사용하는 화이트 소스랑 과카몰리랑.
아, 사장님 소개를 좀 한번.
아, 좋아요, 좋아요.
저 진짜 사장님 뵙고 싶었어요. 갈 때마다 거기 막 줄을 막 서 있으니까 오늘 제가 어떤 걸 어떻게 도와드리면 되는지 좀 배워야 되거든요.
먼저 베이스로 넣고 고기를 넣어요. 양파를 먼저 넣어요. 가운데다가 이 고수를.
이거 기왕 만드신 거니까 한번 먹어봐도 될까요?
아, 그럼요. 드셔보셔도 됩니다.
<laughs>
예.
물에.
오, 진짜 맛있어요?
물에.
오.
놓고 약간 요 정도. 그 다음에
화이트 소스를 양파를 먼저 와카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3분의 20개.
3분의 1개는 좀 힘들긴 하네요.
5개 1분 한번 갈게. 1분.
만약에 그거 실패하면 뭐 어떤 거 해주실 거예요?
아니 씨.
<laughs> 시작! 50초 8, 6, 4, 3, 2, 1.
야! 그렇게! 오케이. 아니야. 1분이다.
사장님 한번 평가해 주세요.
이 부분 좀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저희는 바로 폐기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맛있게 드세요. 이거 아시죠? 다 드셔야 되는 거. 정말요? 아, 에이블 때? 한홈 챌린지. 아! 교육 프로그램 에이블스쿨이 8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으로 AI 개발자와. 그때 이후로 제가 기억력이 많이 안 좋아져가지고. 식당에 내려오시는 직원분들한테 조금씩 조금씩 나눠드렸거든요. 현장을 한번 가서 어떻게 드시는지 한번 보고 싶은데 대화 좀 가능하실까요? 이거 자주 하는 거예요, 완밥식당?
제가 참여한 건 처음이어가지고.
그래요? 어떠세요? 완밥식당 참여해본 적 있으세요?
처음인데 원래 이 올디스 타코 이걸 되게 좋아했어요.
네. 여기 되게 엄청 유명하잖아요. 어떠세요? 완밥식당 해보시니까?
이런 메뉴 맨날 나오면 맨날 올 것 같습니다.
남으면 다 그게 탄소 배출이 또 많이 되니까 좀 줄이는데 노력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고 하는데 싹싹 맛있게 드시고 회사 생활 또 응원하겠습니다. 그래도 만족스럽게 드시고 계시네. 혹시 괜찮으시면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올디스 타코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핫한 음식이라서 줄도 많이 서는데 외부에서는 드셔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먹어봐야지 생각말고.
맞아. 이런 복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기획자 너무 칭찬해.
인터뷰 감사합니다. 지금 드시기 위해서 이제 막 내려오고 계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식사하시러 내려오신 거예요? 네. 완밥식당은 경험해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저 첫 번째 완밥식당 했을 때 보도사진 촬영도 제가 했었어요.
네. 그럼 너무 잘 알고 계시겠다. 직원들한테는 반응 어때요?
유명한 브랜드들 데리고 와서 다 복지가 너무 좋다 이런 반응들.
좀 더 보완해야 될 것이라든지.
뭐 바랄 게 없는데.
좀 더 자주 있으면 좋겠다.
아, 자주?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앞쪽에 보니까 뽑기 같은 행사도 하고 있거든요.
네.
오케이. 한번 바꿀까요?
네.
오케이. 오, 3등! 3등! <laughs> 어포! 3등. 내가 갖고 싶었던 거. 감사합니다. 완밥을 하신 분들이 운동 활동을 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회사 점심시간이 이렇게 활기찰 일입니까? 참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콩주머니 던져 넣기거든요. 팀원이 제가 3명이 필요해요. 자, 팀원을 구합니다. 저랑 팀전, 오케이? 시작! 야, 씨!
아야! 아하! 아, 고맙습니다. 많이 주네. 아, <laughs> 아니 아까 분명히 내가 먹었거든요. 배가 고프네. 안녕하세요. 실례가 되지 않는다면 join us.
환영입니다. 저희 조직으로 함께.
세 분이 같은 부서예요?
같이 블루보드라는 조직을 함께 하고 있어가지고.
입사하신 지는 얼마나 되신 거예요?
9년. 저는 4년.
9년.
9년이요? 되게 연차 어려 보이는데. MZ 사원이신가 보다.
<laughs>
그 완밥 식당은 경험해 보신 적은 있으세요?
네, 다른 때는 이제 밖에도 나가서도 많이 먹는데 완밥데이에는 이렇게 꼭 구내식당 와가지고 웬만하면 식사하는 편입니다.
점심에 광화문 너무 복잡하고 먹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식당 찾기도 어렵잖아요.
구내식당이 잘 되어 있고 이런 이벤트도 중간중간 열어주다 보니까 굉장히 만족하면서 또 힘을 내고 있습니다.
네. 거의 한 40년 차 선배님처럼. 완밥식당이라고 해서 제가 처음에는 안 와닿았어요. 어떠세요? 경험 각자 해보시니까?
빈 그릇을 또 촬영해가지고 올리면은 추첨으로 저희 뭐 기프티도 주고 그런 행사를
아, 진짜요?
네.
오. 아, 재입사를 해버려?
네.
블루보드.
저희 조직이 약간 나이
재작년까지였어요.
네.
제한이 조금 9세.
만 39세까지만. 네.
블루보드라는 게 어떤 부서예요?
일문화 혁신을 하고 애사심 고취시키는 뭐 그런 활동들 주로 많이 하고 있어요.
2002년부터 시작이 된 거여가지고.
2002년이요?
그래서
2002년 붉은 악마를
아, 이거.
아.
잘 모르시죠? 저는 2002년 뜨거운 함성을 지르느라 재수를 했습니다.
아,
네, 다 우리 때문에 간 거예요. 84년생들 때문에.
음.
오늘 같이 이렇게 식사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완밥하시는 습관을 기르시기 바라겠습니다.
완밥 식당을 진행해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 KT 직원분들이 너무 부럽더라고요. 찾아가서 먹어야 되는 그런 유명한 식당들을 섭외를 해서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KT가 복지는 최고다, 이런 걸 좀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종로 쪽에 뭐 맛있는 식당들 굉장히 많거든요. 뭐 낙지 유명한 곳도 있고, 뭐 이제 여름 오니까 닭게장, 그런 식당들 완밥 식당에 초대해서 직원들이 또 맛있게 배부르게 완밥을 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요구하는 바입니다. 저도 찾아가겠습니다. 저의 출장은 계속됩니다. 출장왔수다! 아, 배불러.